오늘은 동물원 갑니다.
In seven hundred feet, take the fifth exit at the traffic circle.
날씨가 너무 좋아. 미국 동물원 처음인데 잘 구경하고 오겠습니다. 차에서 내려가지고 동물원 가는 길. 날씨 너무 좋아. 안 찍어줘도 돼.
줄 안 찍었어.
그래? 동물원 입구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저희는 어제 미리 예약을 했기 때문에 여긴 입장료가 무료예요. 큐알코드 보여주고 들어가면 됩니다. 주차비가 원래 삼십 불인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워싱턴 스트릿 파킹 무료인 날이기 때문에 스트릿 파킹하고 주차비도 굽고 공짜로 오래 뭐냐 그 주 왔습니다. 큐알 꺼내는 그 어.
아, 오케이. Alright, thank you.
오, 들어왔습니다. 동물원. 들어오자마자 엄청난 대나무들이 반겨주고 있네. 사람 많다.
그래서 판다 있다.
엔터.
판다를 보자. 판다 주소가 한다는데?
귀여워. 아, 그래? 미국에 판다 들어온 지 또 얼마 안 된 것 같다. 중국이랑 사이 안 좋은데 판다는 주나 보네. 안 보이네?
안 보인다.
짜증나. 에버랜드에서도 못 봤는데 여기선 보고 싶었는데.
또 오면 되지.
맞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완전 귀엽다. 아, 귀여워. 아, 엄청 잘 먹네.
잘 같이 먹네.
귀여워.
잘 같이.
아, 너무 귀여워. 판다 봤어. 너무 기분 좋다. 여기 약간 호랑이 나올 것 같다. 아, 여기 자기야.
여기서 판다 먹방하고 있네?
여기 좋다.
차, 어, 얘가 있었네.
여기가 있었네. 또 다른 판다 카페를 발견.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사람이 많은 걸로 보니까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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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옮겼나 봐.
여기 왔다, 왔다, 저기 왔다.
리액션이 장난 아니다. 판다 기념품 샵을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진짜 우리나라만 지독한 줄 알았는데 미국도 지독하네. 배지까지 굿즈가 엄청나네. <laughs> 귀여워. <laughs> 이거 뭐냐고. 귀엽긴 한데 내 돈 주고 절대 안 삼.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머리띠도 파네. 귀엽다. 버드하우스를 보러 가기 위해서 다리를 건넙니다. 버드하우스 입성하겠습니다. Hi.
편하네.
예쁘다. 홍학. 근데 미국 청동원이 저렇게 무섭다니까? 여기가 좀 약간 돌아있잖아, 눈이. 근데 우리나라는 엄청 예쁘잖아. 또 다른 공간 입성했습니다. 어, 목욕하고 있는 새 발견.
저기 봐.
<laughs> 맞아. 귀엽다. 파티다. 어, 귀여워. 얘가 암컷이고 제가 수컷인가 봐. 어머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장난 아니네. 어머머머. 엄청나다.
깜이.
부리 색깔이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저런? 기교. 오, 너무 멋있다. 자연에 들어온 것 같아. 너무 멋있는데?
어, 더워.
더워?
어.
새들도 있고. 반전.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엘리베이터 탈 이유가 없는데? 계단이 있어서 바로.
어, 그러니까. 완전. 아, 예쁘다. 색깔이 엄청 예쁘다.
저희 여기가 어딘가요?
왜 이렇게 모형처럼 있지?
움직이잖아.
아, 움직이네. 되게 모형 같다.
Ah, mealworms.
스캉크.
스쿠프 냄새 맡아본 적 있는데 방금.
진짜?
진짜 독해. 응. 수염인데 나처럼?
수염 엄청 긴데?
없어.
어, 어.
오. 사람들도 그 수염난 원숭이가 제일 귀엽대.
<laughs> 하얀색 원숭이?
어, 어 수염난 거.
좋았어. 이제 도마뱀 보러 가자. Oh my god. 올라간다. Going up. Great Ape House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디 가십니까?
Great Ape House 들어갑니다. Follow follow me.
에, ape가 뭐야?
Ape? 유인아.
오, 웬일?
Prairie dog.
맞췄다.
아, 귀여워. <laughs> 눈 마주친 것 같아. 아, 인사하니까 고개 돌렸어.
야, 저게 왜 나야? 아, 저 손가락 한 번에 부러지겠다, 쟤. 물리면.
입 진짜 크다. 눈이 저기 있네. 와우. 뭔가 멋있어.
개쎄 보인다.
진짜 호랑이 뭔가 멋있다, 이거.
춤추는 거야?
아, 뭔가 춤추는 것 같아.
어, 걸을 때 멋있다.
어, 뭔가 터벅터벅 걸을 때 멋있어.
무슨 생각하냐, 이놈아.
아무 생각 없어 보여.
어.
이거 제일 큰 거 같은데.
키즈팜 왔습니다. 소가 진짜 커요. 광합성하고 있는 알파카? 알파카? 라마야, 알파카야.
나 모르겠어.
어, 소똥 싼다. 어떡해.
어? 아!
아, 이렇게 보면 하나도 안 추워 보이는데 오늘은 최고 기온이 사 도밖에 안 되고.
왜 치폴레 먹을까?
치폴레? 그래. 드디어 아마조니아로 들어가 봅니다. 오, 아마존 제대로 구현한 곳이다. 엄청 습하고 더워요. Oh my god. 역시 아마존이라 엄청 크다. 피라냐 등장. 이렇게 귀엽게 생겼는데 어떻게 이렇게 뜯어먹는다는 거지? 피라냐인 줄 알았는데 아니래요. 거짓 정보를 준 누누. 찐 아마존 입성했습니다. 새가 있다고?
어, 예.
우리다.
Poison, poison.
얘도 독이 있나?
어, 어, 거기 있대. 위험, 멸종 위기에 있는 애들이래.
Yeah, I bet I bet some little uh
사막.
뭐야 이거?
crawly organisms could take care of those, no problem, right?
사막이야.
Velvet nudibranchs.
Nudibranchs?
아니 약간 씨지 같아.
어?
씨지 같아.
어,
우와.
물개네. 귀엽다.
음.
I swear they look like dogs.
동물원 잘 보고 갑니다. 세 시 반이라 이제 문 닫았네요.
자기 어디가?
이제 스타벅스 가서 핫초코 하나씩 먹을 거예요. 바로 건너편에 있는 스타벅스 갈 겁니다. 너무 추워서 엄청 춥진 않지만 춥기 때문에 핫초코 먹어야 돼. 핫초코 먹으러 입상. 불렀나? 빨리 핫초코 나왔으면 좋겠다.
형 이쪽으로 가볼래, 자기?
아, 겁나 뜨거워.
그게 되었어?
응. 근데 여기는 항상 한국보다 좀 덜 단 것 같아.
그런가?
말차 라떼는 아예 안 달지? 이것도 좀 덜 달고.
진짜 슈가를 많이 해야 되나? 어, 생각보다 잘 나왔는데?
어, 되게 잘 찍어줬다. 막 겁나 밑에서 찍었잖아.
짱이야.
업로드하고 있어.
예, 예전 행정부 건물이라는데?
아, 저기.
응.
여긴 약간 행정부 건물 이런 게 좀 멋있는 것 같아.
당연히 행정부니까.
옛날 건물들이라 그런가?
그런 것도 있고. 멋있게 잘 지었는데.
음, 유럽 같아.